지금 보시는 화면은 배당 ETF의 등락입니다. 한번 보실래요? 같은 배당 ETF인데 성과가 이렇게 다릅니다. 어떤 거는 50%, 어떤 거는 마이너스 27%, 그리고 어떤 거는 9%, 7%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도대체 왜 이럴까요? 그 이유는 운용보수 이런 게 아닙니다. 벤치마크 방법론, 바로 이거죠. 혹시 벤치마크 방법론 이런 거 알고 계셨나요? 지금부터 그 이야기 시작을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TESI입니다. ETF는 지수를 그대로 따라가는 상품이에요. 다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그리고 그 지수를 만드는 규칙, 즉 방법론이 ETF의 성과를 결정을 하는 거예요. 지금 보시는 화면은 ETF마다 기초지수, 즉 방법론이 어떤 건지를 보여주는 거예요. 오늘 비교할 ETF는 배당 투자 ETF 3종입니다. 수익률, 그리고 방법론, 거래량 세 가지 관점으로 한번 분석을 해볼까 합니다. 현재 기준으로 보면 최근 5년 수익률 상위 딱 세 종목을 가져온 거예요. 지금 노란색 저희 화면입니다. 그 중에 키움 고배당 이게 1등인데 나머지 ETF와 수익률 차이가 약 10% 육박을 해요. 10%인데 이게 만약에 주가지수라고 보면 상당히 큰 거죠. 왜 그럴까요? 같은 시점에 투자했더라도 나만 만약에 다른 걸 했다 치면 10% 손실이 나는 거예요. 도대체 왜 이럴까요? 우선 방법론이에요. 이 방법론은 기초지수 정보를 확인을 해야 돼요. 각 ETF 설명란에 가보면 기초지수라고 이렇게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. 이게 바로 그 방법론의 명칭이죠. 그리고 그에 따른 문서도 존재합니다. 기초지수에 대한 방법론 문서를 딱 확인을 해보면 세부적인 지수 산출 방법이 명시되어 있습니다. 이게 좀 다른 점이 뭐냐면 홈페이지는 요약이고 여기 공식 문서는 세부적인 내용까지 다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소개를 시키게 되는 거예요. 한번 비교해 볼까요? 현재 2등 플러스 고배당 굉장히 유명하죠. 이것도 기초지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에 따른 방법론, 이 문서도 존재를 해요. 자세히 보면 바로 이런 화면이죠. 혹시 차이점 찾으셨나요? 이거는 차이가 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여러 가지 조건이 있지만 키움 고배당 ETF 이거는 코스닥을 포함해서 투자 대상이 더 광범위하죠. 지금 요약된 화면인데 양쪽을 키움하고 플러스를 비교를 해보면 한쪽은 코스피가 포함이, 그 코스닥이 포함이 되고 나머지 하나는 그게 포함이 안 되죠. 그런 차이가 있는 거죠. 하지만 이런 종목 차이 그리고 구성 요소 이런 것들의 차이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코스피와 코스닥 그 등락의 차이가 많이 크죠. 그리고 이런 것들 하나의 사소한 이런 것들이 모여서 그 성과에 장기적으로 큰 차이를 두게 되는 거죠.
이러한 정보는 ETF 설명 페이지에 있습니다. 그래서 투자 전에 꼭 확인을 해보세요. 그런데 알고 계셔야 될 게 기존에는 이렇게까지는 산출 방법 이런 것까지 링크까지는 없었어요. 과거 펀드 시절, 그 다음에 현재는 ETF잖아요. 그 ETF에서도 이런 방법론까지는 잘 안 나왔어요. 근데 키움하고 플러스는 있더라고요. 그리고 방법론 링크가 없다 이러면 기초지수 명칭 그거 복사해서 검색하시면 나옵니다. 그래서 그 파일로 세부적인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추천을 드릴게요. 그 다음에는 거래량이에요. 거래량은 우리가 현금화 또는 매수를 할 때 아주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. 왜 그럴까요? 바로 이게 문제죠. 하루에 거래 가능한 매매 수량이 ETF마다 다릅니다. 만약에 10만 원으로 투자를 했다, 100만 원으로 투자를 했다. 그런데 5년, 10년, 20년 그렇게 갖다 치면 그 금액은 상당하겠죠. 그럴 때 하루에 혹은 며칠에 나눠서 거래를 한다 하더라도 그 문제가 뭔지 아시나요? 바로 이거죠. 전체적으로 볼 때 극명하게 나눈다는 거예요. 100만 주 거래부터 하루에 몇만 주밖에 안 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. 이게 핵심이에요. 이거를 모르고 하시면 나중에 매수를 하거나 매도를 할 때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 아시나요? 바로 이겁니다. 슬리피지, 이게 문제가 생기죠. 이러한 제재 대안으로 해서 LP 제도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하고 뭐 유동성을 공급해라 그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그렇게까지는 신뢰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유동성이 적은 ETF는 기본적으로 LP 제도가 완벽한 해답은 되지 않기 때문이죠. 왜냐하면 저들도 저 LP 제도로 수익을 보고 그거 사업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런데 정상 가격에서 매수를 해줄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즉 slippage라는 게 위아래로 가격의 변동이 있을 때 그때 움직이게 되는 거지 정상 가격에서는 생기지 않아요. 그럼 우리 입장에서 어떻게 될까요? 살 때는 더 높은 가격으로 올라가야 되고 팔 때는 더 낮은 가격으로 내려야 되죠. 그럴 때를 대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런 의미에서 완벽한 해결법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여기까지 ETF의 방법론 그리고 주의해야 될 사항들 이런 것들을 한번 알아봤어요. 그러면 오늘의 교훈이 결론이 나겠죠. ETF는 기초지수 규칙을 성과를 만들어줍니다. 즉 기초지수 이게 성과를 만든다. 바로 이거죠. 거래량 이거는 유동성 slippage에 직결된다 이거죠. 왜냐, 살 때는 올라가야 되고 팔 때는 내려가야 되는데 만약에 대기하고 있는 매매 인원이 없다, 물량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우리는 더 비싸게 사거나 더 싸게 팔아야 됩니다. 그게 바로 문제죠. 그리고 투자 전에 방법론 문서를 꼭 확인하셔서 뭐가 다른지 이런 것들도 한번 보시면 위험관리 측면에서 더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 혹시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한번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